자, 원과 사각형이야. 너네 다 배웠어. 원의 내접하는, 그러니까 네 점이 다 원주에 있다는 뜻이 알겠습니까? 내접하는 사각형 특징이 뭐였어? 마주보는 대각이 백팔십 도야. 대각의 합은. 얘가 만약에 칠십 도야. 그럼 얘는 반드시 몇 도가 돼야 되지? 바보들. 대답한 놈들이 없네. 자, 백팔십 도니까 백십 도가 돼야 되지? 자, 여기가 만약에 구십 도야. 그럼 여기도 당연히 몇 도가 돼야 돼? 그치. 두 놈이 이해하네, 이제. 어, 이렇게 되지, 그치? 자, 그러면 잘 봅시다. 얘랑 얘랑 각이 똑같겠지? 평각이잖아. 백팔십 도잖아. 그럼 얘 각이 몇 도다? 칠십 도지. 이게 끝이야. 오늘 배울게. 지금 말하자면 원이 이렇게 있지? 그러면 사각형이 이렇게 있어 없어? 이렇게 있겠지 당연히, 그치? 여기서 이게, 이게 뭔 뜻이야? 현이지. 현이, 현이 돼 있으면 요 각이야. 여기가 x면 요 각도 뭐 몇 도가 된다? x다. 이게 오늘 배울 거의 구십구 퍼센트입니다. 어렵나요? 쉽죠? 자, 요거만 잘 이해해 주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그리고 어, 주의할 점 뭐가 있냐면 이 원 안에는 무슨 사각형이 있을까? 여러 가지 사각형이 다 있겠지, 그치? 근데 반드시 정사각형은 반드시 뭐가 되겠을까? 정사각형 반드시 안에 있, 있겠지, 그치? 또 직사각형도 어떻게 되겠어? 직사각형도 반드시 원 안에 있겠지, 그치? 내가 그림 좀 잘못 그려서 그런데, 그치? 또 뭐가 있을까? 등변 사다리도 반드시 있겠지. 이해가십니까? 이렇게 있으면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똑같을 거 아니야, 그치? 이해가니? 그래서 정사각형, 직사각형, 등변 사다리는 반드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됩니다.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사각형들은 뭐가 되는 거야? 반드시 대각이 백팔십 도가 돼야 돼. 알겠어? 대각이 백팔십 도니까 반드시 뭐야? 이 각과 이 각이 어떻다? 같아야. 알겠어? 왜? 얘랑 얘랑 백팔십 도니까 또 여기도 백팔십 도잖아. 당연히 요렇게 요렇게 똑같겠죠. 이해 갔나요? 설명 끝났어요. 너무 쉽죠? 자, 여기가 x고 여기가 칠십오예요. 그러면 당연히 x는 몇 도가 되죠? 백오 도가 되겠죠? 대각이 백팔십 도니까. 여기 백 도예요. 그럼 여기 y는 당연히 몇 도가 되죠? 팔십 도죠. 답 끝. 자, 두 번째는 자, 이렇게 있어요. 얘도 쉽죠? 요 y 구할 수 있어요, 없어요? 구할 수 있죠. 삼각형에서 삼십오, 오십육 빼주면은 백팔십에서 삼십오, 오십육 빼주면 y가 나오겠죠. 그쵸? 그럼 y는 얼마예요? 합치면 뭐예요? 팔십, 구십일이네요. 백팔십에서 구십일을 빼주니까 답은 뭐가 나와요? 뭐가 나와? 아, 오십육이 안 돼 있네. 오십이라 돼 있네. 쉽게 돼 있네. 다시 하자. 여기 팔십오 도예요. 그럼 백팔십에서 팔십오 도를 빼주면 당연히 몇 도예요? 구십오 도죠. 그럼 당연히 이거 몇 도예요? 대각이죠. 그럼 얘가 구십오 도 나왔으니까 얘는 당연히 몇 도가 나와야 돼요?
팔십오 도.
팔십오 도 나와야겠죠. 이해 갔나요? 들어가자. 헉? 너무 쉬워. 너무 쉬워. 뭐야? 이 각이랑 무슨 각이랑 똑같은 거야? 이 각이랑 똑같지. 맞습니까? 백삼십. 요, 요거랑 거였어. 답 끝. 자, 이번엔 요 x값 구해야 돼. 아까 했던 거지? 비슷하게. 백팔십 도에서 요 삼각형 백팔십 도에서 육십육 도 빼주면 되겠지. 그럼 얼마가 됩니까? 육십육 빼주니까 얼마야? 백십사 도 나오지. 백십사 도. 그럼 얘랑 얘랑 똑같아요? 틀려요? 똑같죠? 답 백십사. 답 끝. 이해 갔나요? 또 쓰세요. 자, 봅시다. 여기 팔십사 도예요. 두 개 합쳐서 몇 도가 돼야 된다고요?
팔십.
구십육 도가 돼야 되죠.
와.
자, 근데 반드시 조건이 있어. 무슨 조건이 있어야 되지? 태아나 멋있게 한번 얘기해 줄래?
모르겠어.
용주.
네?
이렇게 되려면 반드시 무슨 조건이 있어야 된다 그랬지?
그 원에 이렇게 원주에 겹쳐져 있어요.
그치? 이 꼭지점들이 전부 다 어디 있어야 돼? 원, 주에 다 있어야 된다고. 그럴 때만 이게 성립하는 거야. 알겠습니까? 자, 그러면 당연히 얘랑 얘랑 몇 도 똑같아요? 안 똑같아요? 똑같죠? 칠십 도. 알겠습니까? 음. 자, 만약에 이런 건 안 돼. 사각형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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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데 이런 것들은 안 되는 거야. 알겠습니까? 어, 반드시 꼭지점이 원주에 있을 때만 성립합니다. 자, 여기서 우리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뭐가 있어요? 얘지? 여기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죠? 하나밖에 없어요. 알 수 있는 거는. 뭐예요? 지호.
웃지 말고. 자, 말했지. 원주각은 반드시 원중심을 지나느냐 안 지나느냐 봐라, 보라 그랬지. 원중심을 지나가고 있지. 그 여기에 해당되는 호에 대한 각은 뭐야? 얘지. 그럼 얘가 구십 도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삼각형 나왔어 안 나왔어? 구십 도, 이십오 도 남은 거는 몇 도가 되겠어? 당연히 육십오 도가 나오겠지. 그럼 이 각은 당연히 육십오 도가 나온다. 이해 갔어요? 자, 이제 사각형이 만들어졌지 이제. 이해 갔어요? 그럼 여기 마주보는 대각이 반드시 몇 도가 돼야 돼요? 백팔십 도가 돼야 되죠. 자, 이거 이걸 지워봐. 자, 지워봐. 그럼 무슨 삼각, 사각형 나왔어 안 나왔어?
나
그럼 얘랑 얘랑 뭐 몇 도가 돼야 돼? 합해서, 합해서 백팔십 도가 되니까 x는 백십오 도가 나와야 되지. 이해 갔습니까? 자, 너무 쉽다. 구십육 도는 이 두 개 합친 게 똑같지. 그러면 x 더하기 오십이 구십육이니까 x는 당연히 사십육 도가 나오겠죠. 이해 갔나요? 그럼 삼각형 나왔네. 그치? 여기가 구십육 도잖아. 여기가 사십 도잖아. 그럼 삼각형 내각은 당연히 백팔십 도가 될 거 아니야. 백팔십 도에서 구십육 빼기 사십 해주면 돼요, 안 돼요? 되겠죠. 답은 뭐가 될까요, 그러면? 사십사 도 나오겠죠. 이해 갔나요? 자, 아까 다르게 비틀린 거야, 이거는. 알겠습니까? 자, 이 각이랑 이 각이랑 합쳐서 몇 도가 돼야 되죠?
백팔십.
백팔십 도가 돼야 되죠. 그러면 당연히 평각 보여요, 안 보여요? 보이죠? 그럼 이 각은 당연히 몇 도가 되죠? 요 각은 당연히 몇 도가 되죠? 이 각은 똑같이 x가 되겠죠. 이해 갔나요? 이해 갔어요? 얘랑 아까 요 각이랑 요 각이랑 요 각이랑 백팔십 도예요. 그러니까 아까 똑같이 했잖아. 얘랑 얘랑 같이 각이 똑같다고요. 이해 갔나요? 자, 그러면 민재야, 이 각은 몇 도지?
어, 저 알아요.
어, 알아야죠. 모르.
구십 도요.
저는 큰일 나요.
까비.
알겠어요? 채연아. 아는 사람 빨리 얘기해 주세요. 너무너무 쉬워요. 중일 거예요. 중이 건가? 중이 거다. 야, 이렇게 하면 맞추고 이렇게 하면 틀리면 안 되지. 삼각형 봐봐. 삼각형 보여 안 보여? 보이지?
아,
두 내각의 합은 이웃하잖아. 외곽과 똑같아잖아. 맨날 요렇게 하면 풀고 세워놓으면 못 풀고 그러면 안 되지.
X 플러스 사십삼이 된다고. 이해 갔습니까? 그러면 다 합치니까 이 삼각형은 다 합쳐서 뭐가 되는 거야? 백팔십 도지. 그러니까 x 더하기 삼십칠 더하기 x 더하기 사십삼이 백팔십이라고. 그래서 이 x는 팔십이가 넘어가니까 백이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x는 답이 몇 도가 되는 거야? 오십 도가 답이 되는 거지. 이해 갔나요? 안 돼, 제발. 야, 세워놨다고 오 신기한데 새로운데 이러면 안 돼. 알겠니? 자, 딱 보자마자 몇 각형이야? 오각형이야. 누가 사각형이래? 오각형이지? 그럼 뭐야? 우리가 배웠을 때 사각형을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, 그치? 사각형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어버려. 이렇게. 이해 갔어요? 자, 그러면 여기는 몇 도가 되는 거예요? 팔십 도니까 여기는 몇 도가 돼요? 이거 백 도가 되겠죠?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각이 몇 도가 되는 거예요? 백삼십 도에서 남은 게 여기 삼십 도가 되는 거죠. 이해 갔나요? 아니, 아니지. 백팔십 도 나와야 되니까 그렇지. 백 도가 나와야 되지. 미안, 미안. 어씨. 그러니까 백 도가 나와야 되니까 마주보는 게 백 도가 나오니까 어, 맞는데? 내가 왜 자꾸 헷갈리지? 어, 마주보는 게 요까지가 사각형이니까 요까지가 백 도라고. 이해 갔니? 그리고 백삼십 도니까 여기가 백삼십 도, 백 도니까 여기가 삼십 도가 된다고. 이해 갔어요? 자, 그럼 다 끝났네. 어떻게 주면 되겠어요? 태연이 몇 도? X. 예진 몇 도? X. 지요? 심각해. 이거 대답 못하면.
육십 도?
육십 도지. 내가 분명히 말했지. 저 호가 똑같은 호야, 안 똑같은 호야? 그러니까 여기서 원주에서 바라보는 호하고 중심각에서 바라보는 호가 똑같아, 안 똑같아? 똑같이. 호가 똑같은 호잖아. 호가 똑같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? 원주각의 두 배라고, 중심각은. 당연히 육십 도가 돼야지. 이해하니?
저게 중심각이야.
자, 일 초 만에 답이 나올 수는 없지만 이 초 만에 답이 나올 수는 있죠. 얘랑 얘랑 똑같아요, 안 똑같아요?
똑같아요.
똑같죠? 얘 구십오 도예요. 마주보는 게 얘도 지금 원에 내접했어요, 안 내접했어요? 그럼 두 개 합쳐서 몇 도예요?
내접했어요. 백팔십 도.
백팔십. 그러니까 당연히 백팔십에서 구십오 빼면 몇 도?
팔십오.
팔십오. 답 팔십오 도. 쉽죠?
네.
우선 세 개만 먼저 합시다. 알겠습니까? 육 번 문제에서 세 개 먼저 하고 또 두 개 할게. 얘 원 내접하니 원 내접하지 않니?
내접하지 않.
틀렸습니다. 원 내접합니다.
내접해요.
그렇죠. 왜요?
왜냐면 왜냐면
왜요? 나한테 설명해 주세요. 왜요?
암산이 안 돼요. 근데 많이
자, 아주 허접한 대답이었죠. 자, 요 삼각형 지금 보여요, 안 보여요?
보여요.
보이죠?
네.
야, 야, 이거 보고 고개 끄덕거려야지. 그럼 니 아까 이거 뭐랬어? 두 내가 전화 와서 끊겨서 다시 합니다. 요 삼각형 보여, 안 보여? 보이지? 그럼 두 내각의 요 합이 백육 도가 돼야 되지. 그럼 당연히 몇 도니? 육십사 도 나와, 안 나와?
오십, 오십사.
아이!
어, 어.
육십사가 나와야겠지?
네.
자, 쌤 흥분시키지 마. 화낸다. 그럼 당연히 뭔, 이게 원 보여, 안 보여, 지금? 원일 때 여기 원주각하고 여기 원주각이 똑같잖아.
네.
그러니까 당연히 이건 뭐야? 한 원 위에 있겠지.
네.
이건 정답이야. 이거 한 원 위에 있는 거야. 알겠습니까?
네.
자, 두 번째 봅시다. 여기서는 뭐가 되겠어? 얘랑 백팔십 도지. 맞습니까? 그럼 어떻게 됩니까? 백팔십 도에서 이 두 각 빼주면 여기 몇 도가 되는 거야?
백. 팔.
그렇지. 백팔 도가 되겠지.
오.
맞니? 어. 진짜?
하고 근데.
진짜.
아, 내가 잘못 적었어. 저 답이 어디 이상하다 했어. 삼십이가 아니라 오십이다. 미안.
뭐야?
어, 뭐긴 숫자 잘못 적은 거래.
팔십팔.
그치? 그럼 여기는 뭐가 되겠어?
팔십팔.
팔십팔이지. 자, 끝났어. 그럼 이 두 개가 합쳐가지고 몇 도야 지금?
구십.
구십이지.
백팔십.
그치? 백팔십 나오지, 두 개 합쳐서. 그러니까 뭐야? 원 내접이 되는 거야. 알겠습니까?
네.
자, 세 번째 봅시다. 틀렸지?
예?
이건 틀렸지 지금 현재. 왜 틀렸어?
저기 구십이 밑에 있는 게 구십이에요.
그치? 여기에 구십이가 와야 되지. 여기 구십이가 와야 되지. 맞습니까? 이래지 되는 거지. 그치? 그래서 여기 왔으니까 삼 번이 틀렸어요. 이해 갔나요? 나머지 사 번, 오 번 또 하자. 얘도 쉬워. 마주보는 각이 몇 도가 돼야 돼? 백팔십, 근데 합쳐서 백팔십오 도 됐지. 아웃이지. 여기는 뭐가 중요할까? 뭐가 보입니까? 이 각이랑 똑같은 각이 이 각이 되겠지. 이해가니? 왜? 원이 이렇게 주어지면은, 원이 이렇게 주어지면 여기에 해당되는 원주, 이 각에 해당되는 원주가 똑같잖아 지금 현재. 그치? 그럼 여기는 어떻게 구해? 끝났네. 삼각형 보여주면 되네. 삼각형에서 두 개 빼주면 되잖아. 맞습니까? 백십 도네. 백팔십에서 백십 빼주니까 당연히 몇 도야? 칠십 도 나오네. 칠십, 칠십 똑같네. 그러면 얘는 어, 원주각이 똑같지. 그래서 원에 내접하고 있겠지. 그래서 아까 답이 틀린 거는 삼 번과 사 번, 사 번이 답이 됩니다. 자, 이해 갔어요? 주세요. 개념 정리 한번, 개념 정리 한번 하시고.